도니파크 아무말 일기. 역대급이었던 겨울 한파로 영영 오지 않을 것 같던 더위는 이번에도 약속을 어기지 않고 다시 찾아왔습니다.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뚜렷하게 나타나는 나라죠. 그런데 사계절은 왜 생기는 걸까요? 현재 지구 자전축은 공전 궤도면의 수직면에 대해 동쪽으로 23.5도 기울어져 있습니다. 이 때문에 태양은 처음 반년간은 지구 북반구를, 그 이후 반년간은 남반구를 집중적으로 비춥니다. 그 결과로 햇빛이 떨어지는 각도가 달라져 중위도에 위치한 우리나라의 경우 태양열을 받는 양이 달라지게 되고, 이로 인해 우리나라에 계절이 생기는 것입니다. 도니파크를 구독하시면 이공계열 학문도 공부할 수 있으니 정말 유익한 채널이 아닐 수 없습니다. 사계하면 떠오르는 음악. 사계절을 모티브로 한 음악은 정말 많은데 여러분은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노래를 찾는 사람들? 태연? 비발디? 전 개인적으로 아스토르 피아졸라의 사계를 좋아합니다. 아르헨티나의 반도네오니스트이자 탱고 음악의 거장으로 탱고라는 장르를 클래식에 접목시킨 위대한 아티스트입니다. 도니파크를 구독하시면 음악사도 공부할 수 있으니 정말 유익한 채널이 아닐 수 없습니다. 나중에 꼭 들어보세요. 도니파크의 강력 추천 음악입니다. 지금 옆에는 한강뷰의 아파트가 많이 보이네요. 한강변의 집들은 멋진 view를 자랑하지만 도로변의 매연과 먼지들이 많아 생각보다는 애로사항이 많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도 아파트를 소유한 분들은 올해 집값이 많이 올랐다고 하니 아이 부럽습니다!
농담입니다. 전 외향적인 성격임에도 자연경관이 좋은 조용한 곳을 좋아합니다. 산새들의 지저김 소리와 능선을 따라 내려오는 산의 입김을 맞으며 맞는 아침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행복감을 선사합니다. 그래도 집값 상승은 몹시 부럽습니다. 여름이 되니 기온이 상승하고 기온이 상승하면 불쾌지수 또한 상승하기 마련이죠. 여러분은 더운 날씨를 어떻게 이겨내시나요? 전 아이스크림이나 과일 빙수를 통해 더위를 해소합니다. 개인적으로 팥빙수보다는 과일만 들어간 빙수를 좋아합니다. 빙수도 시대의 흐름에 따라 다양한 모습으로 변화하는데요. 2013년도 대한민국에 처음으로 등장한 설빙은 정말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어딜 가든 새롭게 창업한 설빙 매장을 볼 수 있었습니다. 창업? 그러고 보니 대학로 예그린 시어터에서 창업이라는 뮤지컬을 공연 중이라고 합니다. 저도 보고 왔는데 정말 혼자 보기 너무 아까운 수작이었습니다. 여말선초를 기반으로 한 작품인데 개인적으로 정몽주 역의 박상돈 배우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더운 여름 뮤지컬 창업을 관람하시며 더위를 잊어보는 건 어떨? 그만! <clears throat> 아무래도 더위를 잊기에는 공포영화가 제격이지 않을까요? 깜짝깜짝 놀라는 걸 싫어해서 공포영화를 잘 보지는 않습니다만 지금까지 봤던 공포영화 중 기억에 남는 영화는 사탄의 인형입니다. 그 자그마한 인형이 어찌나 무섭던지. 지금까지 봤던 영상 중 두 손가락에 꼽히는 장면입니다. 나머지 한 개의 영상은 팬텀싱어 올스타전에 나온 박상비의 댄스 장면입니다. 더위를 피하는 얘기를 하다 보니 영상을 마칠 시간이 다가왔네요. 모두들 현명하게 여름 잘 보내시길 바라며 오늘의 도니파크 아무말 일기 끝.